우정보단 사랑인 것 같아.
그러네요. 그거 알아요? 깻잎 논쟁? 같이 식사를 하고 있는데 내 애인이랑 이제 내 친구랑 같이 식사를 하고 있는데 내 애인, 내 친구가 내 깻잎을 이렇게 깻잎을 떼려고 하는데 안 떼져서.
내 친구가?
응, 친구가. 근데 내 애인이 그걸 잡아줬어.
안 되지, 그건.
<laughs> 왜? 이유는?
아니, 너는 내 건데 왜 네가 딴 남자 깻잎을 떼줘?
깻잎에 대해서.
다른 남자한테는 그냥 다 관심 꺼.
그럼 애인 입장에서는 그냥 오빠 친구들한테 잘 보이고 싶어서
No, no, no.
배려인데?
네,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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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지 않아도 돼.
그러지 않아도
너는 충분히 아름다워. 그러지 않아도 돼.
어.
그럴 필요 없어. 만약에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친구들이 반대한다면 나는 친구를 안 만나지.
사랑 최고다.
네, 진짜 최고 아니에요?
여자친구 입장에서는 최고다.
친구들이 뭐가 중요해? 지네 여자친구나 잘 만나라 그래. 남자잖아, 내 친구면. 그러면 이제 알아서 떼 먹을 것이지 어디.
두 장을 두 장 먹지 그냥 짜게.
그래. 두 장을 먹든지 세 장을 먹든지 잡히면 알아서 먹을 것이지 왜 눈치를 이렇게 떼달라는 듯이 보고 있어.
가져가지.
칵.